많은 분들이 9가지 세팅을 쉽게 이해하고 싶다고 했습니다. 9가지 세팅은 메시지 때 많이 나오는 단어지만 쉽게 이해되지 않은 채 단어로만 지나가다 보니까 9가지가 무엇인지는 알고 있지만 정확한 의미를 알지 못하고 그러다 보니 삶에 적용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9가지 세팅에 대해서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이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. 9가지 세팅이란 세 가지의 생명, 그리고 세 가지의 초월, 세 가지의 전무후무입니다. 세 가지의 생명을 누리면 세 가지 초월이 되고 세 가지 전무후무가 응답되는 것입니다. 세 가지 생명이란 하나님의 형상, 하나님의 생기, 에덴의 축복입니다. 하나님의 형상은 그리스도를 의미하고 하나님의 생기는 성령 충만을 의미하고 에덴의 축복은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. 그러므로 세 가지 생명을 누린다는 것은 그리스도와 성령 충만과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것입니다. 이 세 가지를 말씀으로 누릴 때 보좌의 축복이 임하고, 이 세 가지를 기도로 누릴 때 시공간 초월의 역사가 일어나고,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전도 현장에 있을 때 237 살리는 빛이 임하는 것입니다. 즉, 세 가지 생명을 말씀과 기도와 전도로 누릴 때 세 가지 초월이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세 가지 생명을 누리면서 세 가지 초월이 되면 나와 교회와 현장에 오는 응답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전무후무의 응답입니다. 나에게 오는 전무후무, 교회에 오는 전무후무, 현장에 오는 전무후무 등 세 가지 전무후무라고 하는 것입니다. 이처럼 세 가지 생명을 누림으로 세 가지 초월이 되고 세 가지 전무후무가 응답되는 것이 바로 9가지의 세팅입니다. 이와 같이 138의 복음을 말씀과 기도와 전도로 누림으로 자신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현장을 살리는 보좌의 축복을 받는 전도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.